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지금 감나무 농장에 와가 있습니다. 여기 소나무가 높게 보이죠? 제가 이 산을 매입을 해가지고 처음부터 여기 제가 감나무를 심었거든요. 감나무를 심으면서 제 나름대로 세 번에 걸쳐 감나무를 심었습니다. 여기 아래쪽에 맨 밑에 작업로요. 맨 밑에, 그러니까 이 산, 이쪽 산 전체, 그러니까 중태리 38번지에는 전체가 소나무 산이었거든요. 그래 맨 밑에 저 처음에 작업로를 닦으면서 그 아래쪽으로 이 소나무를 벌목을 하고 감나무를 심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또 작업로를 내면서 감나무를 심었고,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 위쪽으로 작업로를 내면서 감나무를 심었습니다. 이제 제가 처음 이제 본격적으로 농사를 짓고 감나무를 심기 시작하다 보니까요, 감나무를 너무 조밀하게 심었습니다. 여기서 한 3분의 1만 작게 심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이 맨 마지막에 그 감나무를 심으면서 소나무를 조금 더 벌목을 하고 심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 소나무가 처음 전체적으로 숲이 차가 있을 때는 비교적 쭉 곧게 올라가 가지고 그 이쪽 감나무 심은 쪽으로 그늘이 덜 졌는데, 여기 오른쪽이 남서 방향이거든요. 남서 방향에 나무를 벌목을 하고 이 감나무를 심으니까요, 이 소나무 가지들이 이 남서 방향으로 약간 기울어지고 또 이 남서 방향으로 뻗은 가지가 진짜 빨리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늘도 지고, 이 감나무에 그늘도 지고, 그저러고 또 이렇게 눈이 온다든가 하면 이렇게 부러지거든요. 나무가 약간 기우니까요. 저 위에 대표적으로 보이잖아요. 저런 기운 거는 눈이 오면은 저 부러지기 십상입니다. 그러면은 아래쪽에 감나무를 잡아버리죠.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감나무 심은 데하고 이 소나무 있는 산하고 이 작업로가 있으니까요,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해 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을 거예요. 그런데 이 감나무가, 이 소나무가 이 남서방향으로 서서히 기울어지니까 뭐라고 말씀드려야 됩니까? 좀 이 공간이 협소합니다. 이 소나무를 한 10대만 더 베었으면은 어땠을까 그런 생각을 지금 하게 됩니다. 이제는 소나무를 벨 수가 없죠. 길이가 거의 15m, 20m 될 텐데 이 소나무를 베게 되면은요, 아래쪽에 감나무 피해가 너무 심하거든요. 그래서 소나무를 이제 벨 수도 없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소나무를 벨 수 없었던 이유요. 여기 소나무 큰 나무 보이죠? 저 소나무 아래 송이버섯이 발생을 했던 장소입니다. 지금은 송이가 계속 흉년이 드니까 송이가 주력 작목인데도 큰 가정경제에 큰 역할은 못하고 있습니다만은, 제가 여기 귀농을 해서 산지를 매입을, 이 산을 매입을 해서 이 감나무를 심게 될 때는요, 그때는 송이버섯이 비교적 잘 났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송이가 나는 데는요, 소나무를 벨 수가 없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소나무가 어중간하게 좀 더 뱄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남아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이 과수나무를 심을 때는요, 충분한 간격을 두고 심으시기 바랍니다. 여기 맨 마지막으로 심은 데는 그래도 제가 제 나름대로 간격을 좀 넓게 심는다고 심었는데, 그래도 조금 좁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감나무가 심겨져 있습니다. 과수나무를 심을 때는 이 간격을 좀 충분히 두고 심어야 뒤에 관리가 수월고요. 그리고 나무가 비좁아서 좀 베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은 발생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농장을 가꾸다 보면요, 사람은 욕심이 생기게 마련입니다. 여기 두릅나무, 그죠? 이 저절로 난 두릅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일부러 심은 게 아니고 뭐 씨가 날라와서 두릅이 난 두릅인데, 이제 지금은 제가 과감하게 이제 두릅을 베버립니다만은, 이제 저쪽 농장에 원체 두릅이 많아서 이제 여기 한두 개 나는 거는 따라올 시간이 없으니까 이제 베버립니다만은, 이 농장에 두릅 밭이 이제 활성화되기 전에는 이 두릅을 벨 수가 없었습니다. 왜냐하면요, 두릅에서 소득이 발생하니까요. 그렇게 되면 이제 감나무도 있고 두릅도 있고 고사리도 있고 뭐 별별 나무들이 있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어중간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어떤 작목이 안착이 될 때까지요, 저절로 놔주는 이제 그 일종의 소득 작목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대표적인 게 두릅이죠. 그 두릅을 과감하게 벨 수가 없더라고요. 일단 소득이 발생하니까 두릅에서 아깝게 되죠. 그리고 이게 이제 가시 있는 엄나무입니다. 이 엄나무를 여기 심은 이유는요, 제가 엄나무를 번식시키기 위해서 묘목을 길러야 됐는데, 여기 자금로 바로 옆에요. 여기가 이제 그때 자금로를 처음 낼 당시에는 잡초가 거의 안 났거든요. 그리고 위에 흙이 좀 무너져 내리니까 부드러운 흙도 많았고, 그래서 게으른 놈 집만이 진다고요. 게으른 마음에 이 두릅을, 아니, 이 엄나무를 심었습니다. 묘목을 확보하기 위해서요. 이제 제 나름대로 좀 파다 옮기고, 그 뿌리가 있으면 계속 엄나무가 올라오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쭉 울타리 모양으로 엄나무가 지금 나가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것도 이제 감나무가 조금 더 큰다면은, 크게 되면은 완전히 배가 없어야 될 겁니다. 그때까지는 일단 소득이 발생을 하니까요, 그냥 또 두고 보아야 될 겁니다. 여기가 이제 제가 두 번째로 <laughs> 감나무를 심은 중간 부분입니다. 중간 부분에 이제 감나무가 어느 정도 커가지고 이제 수확을 하게 됩니다. 하게 되는데, 참 여기 부분이 좀 아쉬운 게요. 제가 나무를 3분의 1만 작게 심었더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을 많이 가집니다. 이제 지나가 버렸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 뽕나무, 이 뽕나무도 저절로 난 거거든요. 그래, 그 큰 오디 있잖아요. 오디, 개량종 오디 접목을 해가지고 이제 오디가 좀 달립니다. 그런데 이제 이것도 이제 과감하게 베어 없애야 돼요. 이 주위에 감나무가 많이 자라서 이 뽕나무가 좀 그늘을 띄우고 좀 걸리거든요. 이제 장마가 지나고 나면은 이 뽕나무를 베어버리고 그 다음에 이 뽕을 좀 따가지고 말려서 가루를 만들어 내 볼 예정입니다. 누구 판매한다는 그런 목적을 떠나서 뽕잎 가루가 이 건강에 아주 좋은 건강식품이라고 하니까요. 따가지고 가루를 내는 거 조금만 신경을 쓰면 되잖아요. 그렇게 해서 해볼 예정입니다. 제 나름대로 감나무 밭에 와서 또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이 과수나무를 심을 때는요, 좀 널찍널찍하게 심으시라는 부탁을 드리려고 영상을 만드는데요. 저도 여기 지금 이쪽 감나무 밭 면적이 한 1500평 정도 될 겁니다. 1500평 정도 되면은 좁은 면적은 아닐 겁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제가 처음 이제 귀농을 해가지고 여기 감나무 밭을 만들 당시는 참 감나무 한 그루가 절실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는 마음은 앞서고 감나무를 좀 촘촘하게 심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나무를 기를 때는 좀 널찍널찍하게 심으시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